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독일의 사회학자인 판제와 슈테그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비용 요소의 두려움이라고 하는 논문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 때문에 독일 사람들이 한 해에 70조에서 80조 원의 돈을 소비한다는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직장 생활의 두려움 때문에 술값으로 드는 비용이 한 30조 원 정도 된답니다. 술값. 그리고 안정제와 수면제, 진통제, 두려움을 줄이기 위한 의약품으로 한 15조 원의 돈을 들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안한 직원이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 일의 손실로 인해서 벌어지는 돈이 계산해 보니까 한 20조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안감으로 인해서 병이 나서 결근한 직원을 대체하는 그 대체 비용이 한 8조 원 정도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대한 예산이 이 두려움 때문에 돈이 소모된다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 여러분 아실 거라 같아요. 금문교. 그 금문교에는 숙련된 노동자들이 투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때문에 죽는 사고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낙상 사고를 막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렇게 그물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물을 설치한 이후에 한 사람도 그 떨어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두려움, 또 심리적인 완충의 역할을 이 여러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서 피할 나의 바위시고 방패이시고 구원의 뿔이시고 산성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두려워요. 염려가 있습니다. 왜 두려움이 없겠습니까? 찬송가 369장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구인가? 피난처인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걱정과 두려움, 예수 믿는 사람들, 목사인 저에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 그렇게 자신을 표현하셨습니다.
지난 2000년 동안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무엇일까? 그렇게 연구했습니다. 우리 발명하시는 <laughs> 제일 중요한 발명품이 뭘까요, 여러분? 예? 뭐 누구에게 질문하느냐에 따라 그 답은 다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사이버 문화 전문가에게 그것을 물어보니까 고무지우개를 그는 가장 위대한 발명품으로, 그리고 컴퓨터 이 자판 키 중에 del키, DEL, del키, 지우는 그것이, 혹은 수정액 화이트, 글씨 쓴 것을 덮어주는 것을 최고의 발명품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인간의 실수를 지우고 수정하는 것, 그것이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그 사람은 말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구이실까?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고 나의 허물과 연약함을 덮어주시는 분이시다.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사무엘상 17장에 우리가 소년 다윗이 양을 돌보는 목동으로서 아버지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의 위협 앞에서도 그들이 양 새끼를 물어가면 쫓아가서 곰과 사자를 물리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소년 다윗을 위협한다 하면 다윗은 물러서지 않고 그들의 수염을 잡고 그들을 쳐 죽이는 그러한 용맹스러움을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분은 선한 목자로 우리가 생각하는 훨씬 이상의 모습으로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왼쪽에 있는 것은 뉴질랜드 장로교회 글레니니스라고 하는 그 목사 휴양관인데요. 50만 평의 땅을 뉴질랜드 장로교 총회 본부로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들이 한 2주 정도는 자유롭게 머물 수 있도록 넓은 땅입니다. 그 뒤에 제 사진인데 좀 부끄럽지만 뒤에 뭐가 있죠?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이 양 그 팜 그 뭐라 하죠? 그 팜 페어 그런 것들을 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아그로돔 쇼입니다. 뉴질랜드 가본 분들은 저 로토루아에 있는 쇼를 분명히 볼 것입니다. 저도 호주도 많이 갔는데 호주의 쇼는 아주 서운해요. 뉴질랜드 쇼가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은 양들을 보면 탄성을 지르고 아주 평온함을 느끼고 즐겨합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는 양은 평화롭기 그지없지만 사실 가까이에서 양을 접하면 양이 굉장히 냄새가 심합니다. 그리고 양은 시력이 마이너스 10이라고 해서 1, 2m 정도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연약함 투성이인 양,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아무런 힘이 없는 느리고 둔한, 그러면서 고집스러운 양으로 우리를 비유하고 있고요. 그 양에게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하나님의 전적인 돌봄이 전적인 돌봄이 양의 생존의 큰 열쇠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말씀 보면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서 품어 안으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히브리서 13장의 말씀 보면 예수께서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삯꾼은 양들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거짓 목자는 양들의 생명을 앗아가지만 우리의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두려움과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사회학자 정수복은 삶이 휘청거릴 때 공동묘지를 찾아가서 걸어가 보라고 제안합니다. 공동묘지에 가서 20분만 걸어가 보면 당신의 슬픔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더라도 거의 가라앉음을 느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묘지에는 1등과 2등의 구분이 없고요. 공동묘지에 안치된 그 모든 이들은 한결같이 생로병사의 삶이, 생로병사가 삶의 일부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충분히 늙는다고, 그리고 삶이 아름다운 이유는 죽음 때문이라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 안식이 있다라고 그렇게 하이데거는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고 할 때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지 양이 몇 마리인지 내 양인지 남의 양인지 그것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양과 깊은 사랑, 그리고 양과의 관계 속에서 스며들므로 그 양들의 형편을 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 말씀 보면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우리가 힘과 어려움의 위기가 처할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그분에게 귀 기울여야 된다는 거야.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그래서 27절의 말씀 보면 여러분 성경 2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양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그러한 존재인 것 같지만 여러분, 양은 많은 약한 부분이 있지만 청각에 예민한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인간이 듣지 못할 정도의 작은 소리, 그 작은 소리를 양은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듣는다라는 것을 감각기관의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태도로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 귀에 귀를 따라 듣고 그 몸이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마다 그곳으로 가는 사람, 그것이 양입니다. 오늘 10장 3절의 말씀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수많은 양들 가운데 나의 이름을 알고 내 형편과 처지를 나의 필요에 맞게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 양과 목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양들을 위하여 우리의 선한 목자 주님은 자발적으로 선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11절과 16절의 말씀이 그것이 하나의 부분이라고 한다면 오늘 19절에는 이 예수님의 말씀 후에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한 80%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반대했고요. 한 20% 이하의 사람들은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 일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양들의 형편을 찾고 살핀다는 것입니다. 매주 주일날, 토요일날 당회실에 한 명이든 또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어린이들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전도사님한테 영어를 좀 가르쳐 주라고 제가 그렇게 했고요. 맛있는 간식을 좀 준비해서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윤 전도사님이 영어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목소리가 좋잖아요. 일단 목소리가 좋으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들의 표정이 굉장히 밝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들을 사랑하고 자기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베풀어주는 것을 알기 때문이겠죠. 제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나 전도사님이나 이 토요일 날 바쁜 날 너희들에게 이렇게 신경 쓰는 이유를 너희들은 알겠니? 이렇게 물어보면 그 아이들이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이들은 안다는 거예요. 자기들을 사랑하고 자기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푸는 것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했고 내가 선한 목자라고 말씀을 했는데 한 80%의 사람들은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분쟁이 일어났고 예수를 돌로 치려고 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22절의 말씀에 수전절에 이르니 때는 겨울이다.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고하고 있어요. 더럽혀진 성전과 제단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봉헌한 이 수전절, 성전 봉헌절 그때에 유대인들의 둘러싸여 있는 예수 그리스도, 위기와 어려움 속에 있는 믿음이 없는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선한 목자이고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나와 하나님은 하나라고 한 이 말씀에 대하여 1세기 말 2세기 초에 이 요한복음에 기록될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 알지 못했고요. 그 가운데에서 진정으로 예수를 믿고 따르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분명한 그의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말씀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요한일서 4장 말씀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의 가장 중요한 문제, 죄에 대한 문제보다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참 자유와 참 기쁨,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처럼 예수를 잘 믿는 사람에게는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요한 1, 2, 3서에서는 이 영적인 성숙, 생명의 성숙의 단계를 이어가게 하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기록된 요한계시록은 이기는 자로서 생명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그러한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화연이라고 하는 정신건강의학 전문의의 종로 지역신문의 글을 저는 늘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나왔어요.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더 나은 정신건강을 보인다는 거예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인지와 사회적 능력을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더 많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더 넓은 시야와 지식을 가지고 있고 문제 해결과 적응 능력이 향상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스트레스와 감정 조절, 문제 해결 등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학교를 오래 다녔고 학위를 많이 받는 것, 그것도 중요한 요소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적 판단이 부족한 사람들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적어도 교회에 다니는 분들, 매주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찬송가를 함께 부르고 노래하고 설교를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저는 굉장한 고등교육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부족하지만 저도 신문을 보고 정리해서 나름 인포메이션, 그리고 하나의 이야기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라도 이렇게 영적인 레슨을 주고 싶은 게 설교자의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찬송을 부르고 할 때 적어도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삶의 지혜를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민수기 19장을 지난주에 설교했습니다. 우리는 죄에 노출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붉은 암송아지를 죽이고 그것을 태워서 흐르는 물과 섞어서 사람들을 정결케 하는 그 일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광야 생활, 반복된 광야 생활 속에서 백성들의 불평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그 백성들의 불평의 소식을 들은 지면에서 온유한 모세 또한 불편한 감정을 숨기지 못해서 자기중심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가 거기에서 끝난다면 여러분, 신명기는 무엇입니까? 모압 평지 앞에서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성경을 통해서 반복해서 교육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대리자이죠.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일을 대행한 존재들입니다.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셨고 그 음성을 듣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풍성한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어린이들이 자신들을 사랑해주는 목회자와 선생님들의 그 마음을 알듯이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는 자신의 결단과 부모의 영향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길을 가고자 도망할 그때조차도 끈질기게 자신을 쫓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오른쪽의 그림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안전하게, 완벽하게, 풍성하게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은 우리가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어린이 주일날 이 이야기를 할까요? 우린 어린 아이와 같은 존재입니다. 솔직히 목회를 하면서 교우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어른들이시지만 어떻게 보면 어린애 같아요, 솔직히.
진짜 하시는 거 보면 아쉬워요. 어린애 같아요. 나이가 들면 드실수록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어린아이 같이 단순한 부분에 대해서 힘들어하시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목자이시고 우리를 알고 계세요. 내 이름을 아시고 내 필요를 알고 있습니다. 양과 같은 존재로서 우리들은 내 힘과 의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없으면 우리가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이고, 구원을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시다. 아무도 그 사랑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같은 우리 경복교회 교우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시는 말씀 따라 주님 주시는 그 말씀에 기쁨으로 참여하고 동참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내 이름과 내 형편과 내 약함을 아시는 주님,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에 서운한 일들 많이 있고 두려운 일들 많지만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소망하며 하루하루 믿음 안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산성이시고 우리의 반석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임마누엘 되신 주님으로 인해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 소망 가운데 주님으로 인하여 일어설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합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들, 정말 누구의 도움이 없으면 일어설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한 연약한 우리를 아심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은총 속에서 4월을 잘 보내고 5월 한 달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